로스앤젤레스 에프씨의 엠엘에스 시즌이 공식적으로 종료되었습니다. 불꽃놀이도, 영광스러운 엠엘에스컵 트로피도, 로스앤젤레스 블러바드에서 펼쳐지는 챔피언십 퍼레이드도 없었습니다. 침울한 분위기 속에서 존 토링턴 구단주 사무실에서 유출된 자금은 우승 소식보다 더 큰 언론의 폭풍을 일으켰습니다. 내부 재무 보고서에 따르면 손흥민은 슈퍼 보너스라고 불리는 거액의 이적료를 받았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구단 관계자에 따르면 이는 확인되었습니다. 세금을 떼고도 이 금액은 엠엘에스컵 우승자가 받은 보너스 총액을 초과했습니다. 미국 여론은 폭발했습니다. 질투가 터져 나왔습니다. 왜 진 선수가 이득을 보는 걸까요? 너무 보호적인 것 아닌가요? 이러한 논란의 물결 속에서 존 토링턴 구단주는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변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비판자들에게 현대 스포츠의 진정한 경제학을 일깨우기 위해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의 해명은 손흥민의 스타 파워에 대한 부러움을 존경으로 바꿔놓았습니다. 보너스 패러독스의 맥락, 성과가 아닌 브랜드 자산. 토링턴은 성과와 사업 성과, 세금을 명확하게 구분하며 분석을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손흥민이 패배했을 때 왜 보상을 주는가? 시즌을 빈손으로 마쳤을 때 왜 보상을 주는가? 라고 묻습니다. 토링턴은 이렇게 말합니다. 간단합니다. 성과 보너스와 수익 분배를 혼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각 요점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손흥민은 밴쿠버전에서 골을 넣은 것에 대한 대가로 돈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는 데이비드 베컴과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를 포함하여 엠엘에스 이십팔 년 역사상 그 누구도 해내지 못한 일을 해낸 것에 대한 대가를 받았습니다. 아시아 지역의 중계권을 팔았을 때와 정확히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손흥민이 오기 전에는 북중 토너먼트와 챔피언스컵, 한중컵, 리그컵은 동양에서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한국, 일본, 동남아시아의 어떤 방송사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엘에이에프씨가 손흥민의 중요한 기여 덕분에 대륙 토너먼트에서 자리를 차지하자마자 서울, 도쿄, 베이징의 가장 큰 방송사들이 중계권을 사기 위한 입찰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구단의 해외 중계권 수익은 사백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이 엄청난 보너스는 그가 우리에게 직접 가져오는 돈에서 받을 만한 작은 수수료일 뿐입니다. 토링턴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거시경제적 관점에서 손흥민 효과를 더 깊이 파고듭니다. 그는 손흥민이 단순한 선수가 아니라 두 주요 경제를 연결하는 황금문임을 증명했습니다. 아시아 소셜 미디어의 폭발적 성장, 데이터를 보세요. 토링턴에 따르면 손흥민과 엘에이에프씨의 영상은 중국 소셜 미디어 플랫폼 틱톡에서 항상 상위에 있습니다. 한국 스포츠 팬들은 아침 아홉 시에 LAFC 경기를 보기 위해 몰려듭니다. 손흥민은 미국 축구 클럽을 아시아 문화 현상으로 만들었고 심지어 경쟁자들의 생태계를 육성하기도 했습니다. 토링턴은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를 부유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라이벌 팀의 재정 생태계도 육성했다고 인정했습니다. 밴쿠버, 시애틀, 휴스턴 등 어디를 가든 아시아 축구 팬들은 축제처럼 경기장으로 몰려듭니다. 손흥민 경기 티켓 가격은 세 배에서 네 배까지 올랐습니다. 다른 북미 클럽들은 엘에이에프씨와 대진 추첨을 통해 맞붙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경기장에 들어서는 순간 한 시즌 동안 벌어들이는 수익을 창출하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리그 전체의 부의 신입니다. 그는 선수의 가치가 득점수로 측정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저는 여러분이 자신의 분야에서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창출하기를 바랍니다. 이 경제 분석이 흥미롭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전략적 비전, 억 천만 달러 목표. 왜 지금 이렇게 많은 돈을 쏟아붓는 걸까요? 토링턴은 손흥민을 핵심 카드이자 궁극적인 목표인 피파 클럽 월드컵으로 삼은 전략적 도박을 언급하며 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왜 손흥민에게 돈을 아끼지 않을까요? 친절해서가 아닙니다. 그는 솔직히 인정했습니다. 손흥민이 가져다준 중국 한국컵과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은 진짜 보물, 즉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십구 년 피파 클럽 월드컵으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새롭게 개편된 클럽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진출한다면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아십니까? 약 일억 천만 달러, 즉 천오백억 원입니다. 클럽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숫자입니다. 멕시코의 강팀들과 경쟁하고 그 보물의 열쇠를 쥐려면 유럽 수준의 선수가 필요합니다. 손흥민은 그 문을 열 수 있는 유일한 열쇠입니다. 따라서 오늘 지급된 보너스는 비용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우리는 일억 달러라는 목표 달성을 위한 가장 큰 돈벌이 기계이자 가장 중요한 무기를 철저히 관리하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돈처럼 들리지만 지극히 합리적인 토링턴의 설명은 전문가와 유명인들조차 고개를 끄덕이게 했습니다. 전문가들과 할리우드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엠엘에스의 전설이자 현재 스포츠 사업가인 랜던 도노반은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토링턴은 사업 천재입니다. 그는 현대 축구에서 선수가 곧 지적 재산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세계적인 지적 재산입니다. 스타들과 수익을 나누는 것이 미래입니다. 손흥민에게 제대로 된 급여를 지급하지 않으면 다른 곳으로 이적하게 되고 엘에이는 아시아 시장 전체를 잃게 될 것입니다. 이 보너스는 세계 최저 금액입니다. 워킹 데드와 앵그리 피플에 출연한 할리우드 배우 스티븐 연은 이를 자랑스럽게 공유했습니다. 소니는 단순히 축구의 대표자가 아닙니다. 그는 아시아 소프트 파워의 화신입니다. 미국 클럽이 구체적인 수치로 그의 가치를 인정한 것은 의미 있는 진전입니다. 포브스 포스의 한 금융 전문가에 따르면 그는 그 돈을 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손흥민은 다국적 기업처럼 운영됩니다.
그의 유니폼 판매, 이미지 관리, 여름 투어 수익은 연봉과 보너스를 훨씬 초과합니다. 보너스와 관계없이 엘에이씨는 손흥민 덕분에 여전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토링턴은 손흥민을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의 가장 큰 무대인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의 맥락에 놓는 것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은 여기에서 개최되며 매년 오월에 열리는 북중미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은 중요한 회고전이 될 것입니다. 토링턴은 손흥민은 특히 수십억 명의 아시아 팬들 앞에서 이 토너먼트의 얼굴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는 프리미어 리그 역사상 가장 위대한 아시아 슈퍼스타이며 이제 북미 축구의 상업적 얼굴입니다. 그 보너스가 아무리 커 보이더라도 손흥민과 같은 살아있는 문화적 아이콘을 소유하는 데 드는 비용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번 시즌에는 경기장 밖 상황, 심판 판정, 그리고 다른 요인들로 인해 우승을 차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적인 측면에서 그는 무적의 챔피언입니다. 존 토링턴 회장의 발표는 선수들의 연봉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단순히 높은 연봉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시장 가치, 수요와 공급, 그리고 개인 브랜딩의 압도적인 힘에 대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손흥민은 승리가 항상 트로피를 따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가치는 전 세계를 연결하고 그가 가는 곳마다 번영을 가져다주는 능력에 있습니다. 새 시즌이 시작되면 손흥민은 주장으로서뿐만 아니라 전략적 파트너로서 엘에이씨에 복귀할 것입니다. 그 막대한 보너스는 가장 설득력 있는 증거입니다. 엠엘에스는 축구를 하기 위해 돈을 받는 선수들이 있고 국가 축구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돈을 받는 손흥민이 있다고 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몸 조심하고 자신을 보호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저희에게 힘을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